대박 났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대한민국 1등 설비업체 마드마 현해환경입니다. 안녕하세요 점장님.
예, 안녕하십니까.
예, 마드마 몇 기십니까?
예, 89기입니다.
아, 장비 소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예, 뭐 장비라고 할 것까지는 없고요.
네.
이 보안경, 이게 눈에 저희 뭐 약품 같은 거 들어가지 말라고 뭐 또 눈에 튀기는 경우가 많잖아요.
예. 네.
안경을 쓰시는 것도 괜찮은데 이 고글 같은 걸 쓰면은 딱 밀착이 돼서 굉장히 작업하기 편합니다.
네. 예. 예. 네.
예, 가격도 얼마 안 하고요.
아, 예. 아, 네.
10,000원 안짝이고 하니까 이거 뭐 철물점 같은 데 가셔서 이 고글 보안경을 달라 그러면 이거 구입할 수 있습니다.
예. 오늘 어떤 내용인지 브리핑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5년 된 빌라인데 1층 제일 낮은 세탁실 바닥에서 지금 역류를 하는 상황입니다.
네.
자, 그래서 메인관 고압 세척을 할 예정이고요.
아, 막힌 관이 하수관인가요?
네, 하수관입니다. 하수관.
아, 예.
메인 쪽이 막혀서 지금 가장 낮은 1층으로 역류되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예, 지금 맨 뒤쪽 바깥쪽에 세탁실 바닥에서 역류를 가까운 쪽에서 먼저 역류를 하고요.
물이 지금 차 있는 상태인가요? 예, 예.
거기도 지나가면 중간에 화장실 바닥, 거실 화장실 바닥에서 두 번째로 역류를 합니다.
아, 예.
네, 쓰지를 않아도.
예, 예.
자, 메인관이 의심되는 상황이고요. 자, 그래서 지금 아까 4시간 검수를 해본 결과 뒤쪽 가까운 쪽에 있는 메인관에 물이 바닥에 좀 차 있는 상황입니다.
예. 네. 아, 예.
예. 자, 수직관으로 내려갔을 때 메인관으로 연결되는 부분에 물이 차서 지금 내시경이 보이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고압을 해서 일단 어느 정도 세척을 해서 물을 뺀 상태에서 다시 한번 내시경을 넣어서 확인을 할 겁니다.
네네. 예. 네. 아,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트랩이 설치되어 있는 관이 하수관입니다. 오늘 하수관만 청소하신다고 하십니다. 아, 하수관, 오수관 다 합쳐서 나가는 구조입니다. 자, 지금은 보시다시피 지금 슬러지로 꽉 차 있는 관이라서 내시경 진입이 불가해서 어느 정도 고압 작업이 진행된 후에 내시경으로 한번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가시죠, 점장님. 관 빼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점장님. 아, 슬러지 양이 어마어마합니다.
안녕하세요.
안주.
지금 슬러지로 배관 내부가 꽉 막혀서 진입이 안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저 나가는 건 막혔을 수 있죠.
대박 났습니다.
이게 물이 차갖고 이제 내려오는 거예요?
네.
고여있던 물이 내려오는 거죠.
우와.
아, 기름이에요, 기름.
나가는 쪽도 한번 싸드리면 되죠. 자, 지금 어느 정도 초입 부분만 지금 고압 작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지금 내시경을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쪽과 옆쪽에는 아직 약간 슬러지가 잔여물이 조금 남아 있고요. 위쪽에서 내려오는 관이 하나 있네요. 옆쪽인가요? 아, 옆쪽에서.
이거는 2호 라인에서 내려오는 배관 같습니다.
네. 아직까지 안쪽에는 슬러지들이 조금씩 붙어 있고요. 안으로 쭉쭉 들어가면 아직 안 털린 슬러지들이 조금씩 남아 있네요.
그래서 엘보로,
아, 안쪽에도 슬러지가, 예, 심각합니다.
아, 여기는 슬러지가 막혀 있죠.
더 안쪽으로 쭉쭉 집어넣어 보세요.
여기는 지금 보면은 세탁실하고 화장실 바닥이랑 싱크대랑 싱크대 배관이랑 따로 연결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아까 그 막혀 있는 부분이 싱크대에서 내려오는 배관 같습니다.
네, 아, 슬러지가 안쪽으로 갈수록 심각합니다.
엘보로 꺾여서 만나는 관들이 많네요.
예. 아, 자, 11m, 12m. 이쪽에서 다시 꺾이네요. 아, 내시경이 더 이상 진입이 안 되는 관계로 고압 작업 후에 다시 더 깨끗해진 관으로 한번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아, 여전히 안쪽엔 슬러지가 많은 것 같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자, 점장님께서 여기가 지금 세대 내 세탁실인데 세탁실에서 잠깐 고압 작업을 하신다고 합니다. 자, 지금 고압 작업이 어느 정도 진행이 돼서 내시경 중간 점검하고 있는데 내시경이 19m 지점까지 들어갔네요. 거의 20m가 들어갔습니다.
관로 탐지를 한번 해볼게요, 제가 여기서.
예, 건물을 뭐 거의 한 바퀴 도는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배관이 거의 근 20m까지 들어갔는데요. 지금 내시경이 어디에 있는지 관로 탐지를 한번 해보신다고 합니다.
여기 그 방향에 여기네.
예.
요로 한 60cm, 70cm 들어가서 지하에 바닥에 있네요. 그러니까 맞네요. 여기 수직관 떨어져서 여기서 바로 떨어지거든요.
예.
그래서 거기까지 다 왔네, 끝까지.
예. 지금 관로 탐지를 해본 결과 세대 밑에 쪽 부분에 지금 관로가 내시경이 진입이 됐다고 합니다. 청소는 거의 다 마무리가 된 것 같습니다. 일단은 내시경을 한번 더 보고 이따가 또 고압 작업을 조금 더 깨끗하게 진행 후에 완벽한 세관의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거 위에서 직진으로 한 번만 더 깨끗이 털고요. 그 구간 털고 그 내시경을 그 수직관 떨어지는 부위 있잖아요.
네.
그 부위까지만 확인하면은 1차 작업은 끝날 것 같고요.
네네.
2차 작업은 2호관에서 떨어지는 가지관, 이제 서비스 작업인데 꽂히는 메인관으로 꽂히는 그 가지관을 고압 세척을 진행을 할 겁니다.
네.
그러면 그걸로 이제 마무리 될 겁니다.
네. 자, 계속 고압 작업 진행 중이라서 잠시 끊었다 가겠습니다. 자, 지금 저희 고압 작업이 마무리가 됐고요. 지금 최종 점검 한번 하겠습니다. 내시경. 지금 고압 호스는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세척 잘 되네요.
네, 아주 관 상태는 아주 깨끗합니다. 쇠관이 됐습니다. 우측으로 꺾이고요. 관 상태는 아주 깨끗합니다. 쇠관 됐습니다. 옆에서 나오는 가지관들이 상당히 많네요. 12m 지점까지.
예.
예.
이제 이곳에서 이 엘보인데 이제 이곳에서 이렇게 내시경을 집으면 이쪽하고 만나서 이쪽이 이제 바로 수직관 떨어지는 지점입니다.
네. 예. 네. 예.
이제 이쪽에서 보면 우측으로 꺾여서 약 한 1m 정도만 들어가면 수직관입니다.
아. 네. 아까 점장님이 이쪽까지 내시경을 넣으셨죠?
그래요?
제가 집어넣은 곳은 세탁실 바닥 하수관입니다. 자, 이곳에서 이제 이렇게 고압 노즐 만납니다. 고압 노즐이 수직관 입구까지, 입상관 입구까지 다 왔습니다. 예, 넣어서 이 노즐 있는 곳과 같이 만났기 때문에 이쪽까지 지금 안 보이는 부분까지도 청소가 다 됐습니다.
네, 예, 예, 예,
제가 내시경으로 확인을 했고요.
네네, 예, 예, 알겠습니다.
이 정도면 이제 청소가 다 됐습니다.
작업이 아주 깨끗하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지금 내시경 화면 보시면 우측에 있는 가지관으로 지금 고압 노즐이 잘 들어갔습니다. 지금 가지관 청소까지 깨끗하게 한번 해주신다고 합니다. 어떻게 속이 시원하십니까? 깨끗하게 뚫어서?
네.
<laughs> 네, 네, 들어가세요. 예, 점장님, 오늘 마무리 작업 어떠셨는지 브리핑 전에 저희 대표님한테 말씀하실 건의사항이나 단점 있으면 한 가지만 말씀해 주십시오.
예. 네. 예. 건의사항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저 열흘 전에 술 한잔 사주신다 해서 회사에서 고기 구워서 아주 너무 잘 먹었어요. 너무 잘 먹었는데 다음번에는 저는 바닷가 사람이라 생선회를 좋아하거든요.
네네. 예.
생선회를 한번 먹고 싶습니다. 회사에서 술 한잔 먹을 때 생선 종류를 한번 먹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해산물을 사달라고 말씀하시는 건가요, 지금?
예, 회 종류입니다. 회 종류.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예. 예.
아무튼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점장님.
예, 감사합니다.
예. 지금까지 마드마 현해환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하수구는 왜 이렇게 자주 막히는 거야? 이러다 아랫집으로 누수되면 어떡하지? 또 냄새는 왜 나는 거야? 모든 시공이 가능한 현해환경에서 근본적인 해결을 해봐. 현해환경은 내시경으로 배관안을 보면서 이물질과 냄새를 싹 없애준대. 지금 당장 전화해. 1544-4469, 1544-4469. 현해환경.